추천하신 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발 이제 리쌍록까지. 새벽 한 시 삼십칠 분에 리쌍록.
리쌍록이다. 야,
크레이지 매치 자리만. 어, 세 시.
아홉 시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래도 자리 제일 좋은데?
자리는 좋아. 어?
아, 제일, 제, 제일 베스트야, 지금.
JD 못 나눴다?
나올 수 있는.
어.
아, JD 일꾼을 못 나눴어, 방금.
오케이. 어,
시작부터 좋아.
나이스. 이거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
좋아, 좋아.
자리는 지금 제일 베스트.
와, 드론 안 찍히는 거 봐봐.
내가 잘 못 하잖아, 아홉 시.
예. 네. 가뜩이나 못 파는데 일꾼도 처음에 잘못 나눠가지고.
아, 사 점이구나, 죄송해요.
원래 이십삼 초에 드론 찍혀야 되거든요. 근데 칠 초에 드론이에요.
<laughs> 어, 그래?
네. 원래
야, 뭐,
와,
최저가 잘하면 이십삼 초에도 찍히거든요.
어, 단위로 계산 때려버리네, 이봉.
와, 이씨.
네. 칠 드론 때 저는 타이밍 제요. 칠 드론 때.
음.
와.
어.
아, 아니 또 에스케이인데 이런 거 세밀하게 다 해야죠.
이야, 에스케이는 저런 것까지 다 가르치다.
그러, 그렇, 어, 이, 그렇긴 해. 에스케이는 알아야 돼.
네.
오.
아, 태균 형님, 그리고 아까 민철이 형이 되게 섭섭하게 말하더라고요. 저보고, 아, 성균이 형이.
뭐라고?
응?
저보고 막 물통구래요. 성균이 형.
왜?
아, 뭐, 뭘 통과야. 장난이지. 아니, 아까 전에.
설거지 많이 해서?
물통 날랐다고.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홍구가 뭐 에스케이 투증이라고 막 형 그 게임 설명하길래 너가, 영호가 너가 에스케이였어. 막 이런 식으로 하길래 어떻게 봤냐고. 제가 그래서 물통 나를 때 잠깐 봤다고 했죠. 어.
아,
아,
물통 배달했다고.
근데 홍규가 좀, 홍규가 좀 에스케이라고 생각 안 되고 좀 철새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어.
장난쳤는데 그, 아,
네?
제가 이스트로에 있다가 막 웅진에 있다가
아.
예. 아, 맞아요?
팔게임장 갔다가 에스케이 갔다가 막 그랬어.
아주 파렴치한이네요, 형, 그러면.
아, 뭘 발음치야, 형님. 아니, 나, 아, 이스트로 해체해가지고 간 거예요, 에스케이로.
어,
아, 웅진에 온 적은 없지 않나?
몽키 디 팔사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웅진은 브이오디로 갔죠. 브이오디로 가.
아, 저- 철새래. 박, 어, 박쥐.
아우, 몽키 형님, 아유, 저, 형님 저 방금 졌는데, 형님.
팔게임단은 에스케이 잘리고 이제 갔는데,
<laughs> 아, 피곤해서 쉬어야겠다고요?
아니야, 안 잘렸지.
아, 잘리고 갔지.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 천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이, 아, 이훈수에서 소주 먹다가?
아유, 감사합니다. 푹 쉬세요, 형님.
아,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이훈수에서 소주를 먹었다고.
푹 쉬세요.
아, 소주라뇨, 형님.
감사합니다.
아, 그것도 썰 풀자면은 또 되게 또 심오한데,
감사합니다. 몽키 형님, 감사합니다. 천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당시에, 예, 그 당시에 이제 휴일이었는데 어떤 형이 잘렸어요.
아, 아무튼 그때.
음.
내부 랭킹전 하다가 쿨디디 치고 라면 먹어야지 했는데 코치님이 뒤에 서 계셨어요.
아,
<laughs> 풀치 치고 라면 먹어야지.
예.
감사합니다.
근데 코치님이 그때, 그때 뒤에 서 있었거든요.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렸어요, 그 형이.
뭐야. 아니, 무당횡단 했는데 바로 뒤에 경찰차 올라온 나.
그래서 이제 잘려가지고, 아, 우리끼리 쫑파티 하자 해가지고 족발집에 족발을 시켰는데, 거기서 이제 서비스로 소주를 준다길래, 이제 다른, 아, 저는 제가 시킨 건 아니고 뭐 다른 친구가 이제 또 시켰는데, 그때 그 한 잔 마시다가 바로 잘렸죠.
아, 그렇지. 홍보가 시키진 않았겠지. 음. <laughs> 너만 마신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다 같이 마셨는데 저만 잘렸죠.
<laughs> 아니, 왜, 왜 다 같이.
아, 저랑, 아, 다 같이 마셨는데 저랑 집에 있던 혁진이 형 잘렸어요.
집에도 혁진이 왜 잘려?
집에 있던 혁진이?
야! 집에서 자고 있던 혁진이 왜 잘려 그때 갑자기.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집에 있던 그때 혁진이 형 잘렸어요 같이.
어? 아니 왜 술은 네가 마셨는데 집에 있던 혁진이가
어, 맞아?
예.
잘리냐.
혁진이 형한테 물어보면 알걸요? 그 갑자기 그 형도 잘렸거든.
어? 와 영호 근데 바로 벙커 안전하게 벙커 박아버리네.
야, 그렇지.
내가
게임 이야기로 가자.
<laughs>
<laughs>
이게 제동이 형이라면 충분히 올링 찍어서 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세 시가 대각이고 세 시가 이거 심, 이게 뭐야, 커맨드 심시티가 좋아서
그렇지.
음.
음,
원래라면 벙커를 아끼고 에스씨브이를 막을 수도 있었는데 그냥 안전하게 바로 벙커.
음.
안전하게 그냥 벙커 박았네.
그렇죠.
근데 드론 봤다?
안전빵. 아이고 로드 비어님이 고맙습니다.
드론 봤어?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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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어, 네 시간 만에 첫 풍선 감사합니다.
어, 스타일업?
맨날 디코하면은 네 시간 만에 첫 풍이래 맨날.
아.
어?
그나.
아까 너 한 시간 전에 터졌잖아.
그러니까
아까.
예?
아까 터졌는데 뭘.
기억력 좋네요. 안 놓치네요 형 확실히.
<laughs>
음, 기억력 좋지.
아, 어디로 가야 돼? 어떻게 찍어야 되냐?
취하셨을 때도 다 기억나나요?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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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 새끼가 진짜, 씨, 버르장머리 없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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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저는 형 좋아해요.
어. 와, 근데 엠비에이치 미쳤다.
어, 그,
엠비에이치?
어?
어, 딱이네 여기.
어, 그러게 딱, 딱 뺀다?
엠비에이치 딱.
음. 어, 근데 엠베를 와 이거
어, 뭐야? JD, 해처리 네 개.
뭐야 다이처리.
어?
오, 오, 우와.
뭐야 이거?
돈이 돼?
신개념인데?
아니 이거는 약간
이거 다, 아니, 이거 바로 발레 바로 안 찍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원래 그러니까 매치에서 하던 것처럼 뭐 그런 건 느낌 주셨는데.
어.
올리뮤탈?
아니, 아니, 이러고 그냥 운영인데.
아 이러고 내 탈, 내가 탈 엄청 뽑아가지고 탈로 버티면 막 이런
아, 근데 이게 되나?
어, 근데 이게 테란이 이게 대각이어가지고 안 나오니까 괜찮네.
탈리. 아 이거 아니 그냥 완전 개 안전빵 하잖아 영호.
와, 하나 배웠다.
너, 아니, 너 디스코드가 왜 이렇게 끊기냐?
아 저요?
어,
아 이거 저 요즘에 디코가 좀 끊긴다고 하더라고요.
어, 계속 끊겨. 그게 뭐, 뭔지 모르겠어.
살살 말하세요, 형.
이게 왜
살살.
어,
살살?
크게 말하면 끊기는 것 같아.
음.
아, 근데 너무 안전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소리, 지-
뭐 여기서 팩인가?
아 이거 지금 터렛을
오, 야, 올리뮤탈 열두 시 링 묶었다.
여섯 개.
어, 어.
와.
와, 센스까지 뭐야.
이거, 이거 두 부대 뮤탈콘 나오겠는데?
아니 이거 제동이 형 뭐 거의 벼르고 있던 건데요, 이 정도.
아니 내가 봤을 때 영호가 말린 게 뭐냐면 내가 삼 회 봤을 것 같아.
와.
인정?
아, 아, 본진.
사회 봤어? 나 뭐, 나는 그거라서 모르겠어.
아니 그러니까 봤을 것 같아 왠지 스캐너 뿌려.
봤어, 봤어. 스캐너로 아까 봤어.
그래서 본진 삼 회시고 멀티 hatchery 없다 생각하고 지금 터렛 그냥 다 두른 것 같은데.
음, 아
근데 두르긴
일 점
그래서
둘러야 돼.
오에.
그래서 지금 안전하게 하나 보네.
아, 근데 어차피 이렇게 해야 되긴 해야 돼요.
근데 어차 어 근데 너무 잘 쬐는데 저그? 앞마당 드론.
또 어디, 어디 뿌렸지?
예. 그거 제조하고 밖에 근데 똑같긴 하는데 요즘에.
삼 회처리 봤다. 아홉 시.
와, 근데 개유리하네, 이러니까 저거가.
어디, 유리한 거야?
그쵸.
그냥 일단 느낌이 좋아요.
왜냐하면 어 그냥 삼 회, 그냥 이거는 삼 회 그냥 플레이인데 삼 가스 꽁으로 먹은 느낌?
오.
반면에 테란은 원래 선엔배 오 barrack 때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이 barrack에 터렛 두르고 이런 그림이니까 오히려 저그가 좋다고 말할 수.
어, 또, 아, 일, 일, 뿌려, 뿌렸다.
저가 그런데 진짜 잘 쬐가지고.
일곱 시랑 열한 시 뿌렸어.
아, 아 일곱 시는 봤고. 그냥 완전 새 운영으로 가야 돼. 어, 근데 제동이 형도 그 뭐지 빌드 그건 되게 좋았는데 초이스는.
음, 그냥 운영 가야 돼. 어쩔 수 없이. 불리한 운영?
그쵸.
어, 불리한 운영인데 뭐 일곱 시가 근데 나중에 지형이 저그가 좀 안 좋긴 해가지고.
어, 그렇지.
음,
그걸 짤짤이만.
저그가 근데 진짜 잘 째긴 했다 상황이.
짤짤이 못하는 거 약간 기대하는 수밖에 없어. 이거 그냥 이거 챔버에서 방업 찍고 이제 lurker 나오면 lurker 막 한 번씩 나올
어? 진짜?
텐데. 예.
아 이거 탈, 아 진짜 빡세, 진짜 빡세.
이게 그러니까 막 본진 앞마당이랑 뭐 멀티까지 드론 다 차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가지고.
와, 아우, 진짜 잘 쬐다.
아니 빌드 선택이 요즘, 그러니까 요즘 영호 하는 플레이에 딱 그 맞춤을 내려버렸는데.
어, 근데 이거 좋다. 이렇게 하는 거 좋다.
와우.
근데 이거 약간 거의
아 마린 좋아요.
방일업 됐다. 아, 공일업.
오케이 하나.
어
진짜 방업되기 전에 좀 자르자.
근데,
이거 자, 자주 쓰지는 못하고 진짜 대회용 빌드예요. 대회용 빌드.
아 영호 탱크 찍었다.
와.
일단 탱크.
근데 영호 말인 안 죽어, 잘.
그렇죠. 믿을 건 믿을 건 영호 마린 메딕.
근데 나가지 마.
와, 뮤링으로 먹으려 그러네.
어, 강경 시키네.
딱 근데 그, 예, 딱
아, 방업 됐다.
탱크 타이밍 같은데 그냥 그래서 타이밍 잡고.
어, 원, 원, 한, 삼탱 원뱃을?
예.
네.
어, 지금 뭐,
아, 근데 아홉 시가 미네랄을 진짜 못 파서 그런가? 뭔가 저그가 되게 가난해 보여. 이렇게 잘
야, 먹을, 먹으려고 한다.
어 잡았다.
라박이 하러 온다.
어 빼야 제발.
낚시하는 거야, 낚시.
오.
제발.
낚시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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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먹어라 낚시하는 거야.
먹어라. 아, 미쳤다.
낚시하는 거잖아.
어, 에?
네?
근데 너무 낚시 안 통했는데?
어. 아, 저, 저그가 인구가 더 많아.
아, 진짜?
그러네.
그 정도야?
저그 팔십일, 테란 팔십.
똑같아. 팔십일 대 팔십이야.
어,
어, 근데 방업됐어, 방업됐어.
근데 럴커가 왜 안 나오지?
아, 아니, 잠깐만.
어?
어!
아,
야, 너무
아, 근데 제동이 형이 너무 준비 잘했다. 이 부분 자체를.
뭐야? 아니 JD 뭐야?
완전 노리고, 완전
와, 근데 이건 미쳤다.
어 근데 꼬라박?
노리고 한 거야, 이거.
꼬라박인데?
어, 어, 나이스, 박아줘,
뮤탈이라도 탱크.
어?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아, 이게 뭐야.
뭐야 얘 제대로 박았는데?
어, 어, 꼬라박았다.
이거, nice, nice, nice!
어 뭐야 벙커를
어, 나이스!
Nice! Nice!
개 박아주긴 했다.
벙커를
다행이다.
아, 이거,
개 박아주긴 했네.
벙커를 너무 무시했네.
근데 이거 너무,
테, 갑자기 저그 인구수 오십 됐어요. <laughs>
아니, 너무 심하게 박았다, 여기, 갑자기.
어.
나이스.
근데 이게 지금 럴커 떠가지고
아니, 하이브, 하이브가 졸라 느려가지고, 이거 탱크
아 벙커
밀진 못하고 운영, 운영 가야 될 것 같아, 운영으로.
다, 어, 이거 우리 다시 삼 탱 찍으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진짜.
어, 근데 좋아, 이거 테란이. 방금 엄청 꼬라박아서.
어.
어, 방금은 진짜 뮤탈, 뮤탈,
편해졌는데? 뮤탈 없어서?
어.
아니, 뮤탈 다 죽은 게 너무 대박이다. 진짜 뮤탈.
어. 그리고 왜 Y, 왜 Y, 왜 Y. 본진 여덟 마리야, 드론이. 이거 가난해, 저거.
어, 앞마당 터렛 왜 다 깨?
본진 여덟 마리?
그냥 이거 미네랄 캐는 거, 뭐, 아니, 불편한가 본데요, 뭔가?
드론, 드론 배분 잘못됐어, 지금.
네. 근데 삼땡이도 그 간 붙어 있고 앞마당이 많네.
야, 야 터렛 터렛 왜 다 깨냐 근데?
아, 이제는 필요 없어가지고, 필요 없어가지고 저기 이제 좀 그거죠.
와.
뱅뱅 마음에
어 지금
걸리적거리는.
안 들어요.
허영미가 안 돼 이제?
네.
아니, 뮤탈 이거 살렸으면 진짜 변수 거의 없다 싶을 정도로 괜찮았거든요, 저거가.
예. 어.
그치. 어, 이거 진짜.
아, 근데 벙커 그 사 마리인 정도였었는데 그냥 싹, 싹
와, 나이스.
그러니까 스팀 벙커를 너무 무시했다 이거는.
녹아버렸네.
어.
와.
혹시 민철이 좀 많이 놀랬니?
어? 아, 나만 놀랐어?
어?
아, 아, 어?
어? 아니,
많이 언, 많이, 많이 언짢았니 혹시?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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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얹잖아. 아, 너무 우리 팀이 이렇게 했는데 넌 기분 좋았지.
어, 지금 어, 아니, 그치?
왜, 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와우.
아니, 아니.
왜 무슨 말이 듣고 싶어?
<laughs>
너도 혹시 길쭉파니?
<laughs>
아니야. 그쪽 파는, 그쪽 파랑은 나랑 좀 거리가 멀지.
길쭉파. 아, 맞아?
어, 근데 뒷방? 저거 자르자, 오히려.
아, 잠깐만.
저거 못 싸먹어.
아니
아, 내가 이거 싸먹기.
각개격파 못해.
아, 잠깐만, 좀 위험한 것
아,
안 싸먹혀.
같은데.
안 싸먹혀. 아니, 절대 안 싸먹혀. 뒷파 없으면. 못 싸먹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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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야, 야, 야,
그림 구도 자체가.
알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왜 왜? 어 이거, 이거는 thank you인데?
어, 잘 싸웠다, 왼쪽.
구도가 어?
오른쪽, 와, 왼쪽
야, 이거는,
개 잘 싸웠다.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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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진짜, 와, 개 잘 박았다,
와, 똥대박.
와, 대박 났다, 여기.
미쳤다.
와.
와!
아, 일, 일업이 딱 됐네, 이거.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일부러 기다렸던 것 같은데, 뭔가?
와!
일, 일업은 근데 아까부터 돼 있지 않았어?
와.
와, 개미쳤어.
그래? 조용히 해.
어.
와, 안 박아서 큰일 날 뻔했다.
와, 이거 영호 형 디스코드 안 들어오시나?
임마.
와.
와, 이영호, 이거는 진짜.
와, 미쳤다, 미쳤어.
이래서 이영호, 이영호 하는구나.